요즘 AI가 글 요약 뚝딱 해주잖아요. 편하긴 한데 문득 이런 생각 안 드세요? 나 지금 제대로 읽고 있는 거 맞나? 그래서 오늘은요, 그냥 읽는 걸 넘어서 읽은 걸 진짜 내 것으로 만드는 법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 숫자부터 한번 보세요. 86%. 이게 뭐냐면요. 2024년에 전 세계 학생들한테 물어봤더니 무려 86%가 공부할 때 AI를 쓴다는 거예요. 와, 진짜 어마어마하죠? 이젠 뭐 AI 없이 공부하는 게 상상이 안 될 정도가 된 거죠.
그러니까 바로 여기서 이런 질문이 생기는 겁니다. 과연 AI가 우리를 더 나은 독서가로 만들어주고 있을까요? 아니면 그냥 더 빨리 훑어보는 전문가로 만들고 있는 걸까요? 이 효율성과 깊이 사이의 팽팽한 긴장감. 오늘 바로 이 문제를 한번 파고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이 비유가 정말 와닿더라고요. 오늘의 내 몸을 만드는 건 혀에 닿기만 했던 음식이 아니라 소화되고 흡수된 음식이다. 그렇죠. 정보를 그냥 맛만 보는 거랑 이걸 내 걸로 완전히 소화시키는 건 차원이 다른 이야기잖아요. 독서도 똑같습니다. 그냥 글자만 쓱 훑고 지나가는 건 지식이 될 수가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섹션입니다. 바로 AI 독서의 역설인데요. AI가 분명히 우리를 도와주는데 동시에 어떻게 우리를 좀 수동적인 학습자로 만들 수 있는지 그 양면성을 한번 들여다볼게요.
AI는 우리한테 내가 맞춤형으로 다 알려줄게, 쉽게 이해시켜줄게 이렇게 약속하잖아요. 근데 바로 여기에 함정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너무 의존하다 보면 오히려 얕은 학습에 머무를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워싱턴 대학교에서 이걸 연구했는데 결과가 아주 흥미로워요. 단기적으로는 깊이 있는 질문을 하도록 돕는 것 같았는데 장기적으로 보니까 오히려 얕은 이해에 머물게 하더라는 겁니다. 자, 그 데이터를 한번 직접 보시죠.
네, 그래서 실제 데이터는 뭘 말해주고 있는지 한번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연구팀이 대학생들이 3주 동안 AI를 써서 독서하는 걸 124번이나 분석했어요. 그러니까 뭐 챗 GPT나 제미니 같은 걸로 과제물 읽을 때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들여다본 거죠. 핵심은 이거예요. 학생들이 AI한테 어떤 질문을 던지는가. 이때 블룸의 taxonomy라는 분석 틀을 썼는데요. 좀 어려워 보이지만 별거 아니에요. 그냥 학생들의 질문이 얼마나 깊이 있는 생각을 담고 있는지 그 수준을 측정하는 자, 룰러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되게 재밌어요. 처음에는 그냥 이게 무슨 뜻이야? 같은 기본적인 질문. 그러니까 저기 파란색 이해 단계 질문이 대부분이죠. 근데 AI랑 대화를 계속하다 보니까 점점 더 깊이 파고드는 분석이나 평가, 즉 회색이랑 주황색 영역으로 나아가는 게 보입니다.
와, 그러니까 AI가 생각의 디딤돌 역할을 제대로 해준 거죠. 여기까지는 아주 긍정적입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이건 딱 한 번의 대화에서 벌어진 일이고요. 이걸 몇 주에 걸쳐서 길게 보니까 좀 걱정스러운 패턴이 나타나요. 1주차에서 3주차로 시간이 흐를수록 저기 보세요. 가장 높은 수준의 생각을 보여주는 주황색 평가 단계 질문이 거의 사라져버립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그냥 파란색 이해 단계에 머물러 있죠. 이게 뭘 의미할까요? 네, 바로 편리함에 길들여지면서 생각하는 힘든 일을 점점 AI한테 넘기게 됐다는 신호입니다. 사실 AI한테 요약해달라고 하는 거 이게 완전히 새로운 문제는 아니에요. 생각해보면 이건 그냥 우리가 예전부터 늘 빠지던 수동적 독서라는 덫의 최신 디지털 버전일 뿐인 거죠. 바로 이거예요. 안다는 착각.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 책 한 권 진짜 열심히 다 읽었는데 딱 덮고 나서 친구가 "야, 그거 무슨 내용이야?" 물어보면 머리가 하얘지는 거예요. 할 말이 없는 거죠. 이게 바로 정보를 소비한 것과 진짜로 이해한 걸 착각하는 전형적인 수동적 독서의 함정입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확 들어옵니다. 왼쪽, 수동적 독서는 그냥 눈으로 글자를 보고 정보를 소비하는 입력만 있는 거예요. 반면에 오른쪽, 능동적 독서는 아이디어랑 씨름하고 그걸 적용하려고 읽는 거죠. 즉, 입력에 출력이 더해지는 겁니다. 여기서 정보가 지식으로 바뀌는 아주 결정적인 차이가 생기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이 수동적인 독서의 덫에서 우리를 구해줄 해독제는 뭘까요? 바로 아웃풋입니다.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독서 말이죠. 핵심은 정말 간단해요. 진정한 학습은 아웃풋, 즉 내 생각의 흔적을 남겨야 한다는 겁니다. 글을 쓰든 요약을 하든 어딘가에 적용을 하든 말이죠. 독서라는 인풋이 들어왔으면 반드시 나만의 아웃풋이 나가야 하는 거예요. 읽기와 쓰기는 원래 한 몸인 거죠.
자, 그럼 이론은 알겠는데 그래서 뭘 어떻게 하라는 거냐 싶으시죠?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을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바로 본깨적이라는 방법입니다. 이름이 재밌죠? 첫째, 책에서 저자의 핵심 메시지를 본다. 둘째, 그걸 통해 내가 뭘 깨달았는지 정리한다. 마지막으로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할지 구체적인 행동을 정한다. 이 3단계만 거치면 생각이 정말 명확해집니다.
본깨적 그것도 좀 복잡한데요 싶으시면 더 쉽게 시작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냥 책 다 읽고 나서 마음에 콕 박혔던 문장 딱 5개만 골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왜 이 문장이 좋았는지 딱 한 줄이라도 좋으니까 이유를 적어보는 거죠. 진짜 이것만으로도 엄청난 변화가 시작될 겁니다.
자, 이제 흩어져 있던 조각들을 하나로 맞춰볼 시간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본 AI 연구의 문제점, 그리고 방금 이야기한 능동적 독서라는 해법, 이 둘을 합쳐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보죠.
우리가 맨 처음에 이야기했던 소화 비유 기억나시죠? 결국 질문은 다시 여기로 돌아옵니다. 어떻게 하면 AI 도구가 우리가 정보를 그냥 맛보기만 하게 두는 게 아니라 제대로 소화하도록 도울 수 있을까 하는 거죠.
정말 흥미로운 건요. 아까 그 워싱턴대 연구진이 제안하는 미래 AI 모습이 우리가 이야기한 능동적 독서법이랑 정확히 똑같은 방향을 가리킨다는 거예요. 단순히 요약만 툭 던져주는 게 아니라 개념도를 그려주고 이걸 다른 거랑 비교해 볼래? 이 지식을 새로운 상황에 적용해 볼까? 이렇게 우리한테 계속 말을 거는 거죠. 또 퀴즈를 내거나 성찰 질문을 던져서 우리가 뭘 알고 뭘 모르는지 스스로 깨닫게 도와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결론입니다. 목표는 AI 쓰지 말자가 절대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우리의 깊이 있는 생각을 AI가 대체하게 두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깊은 생각으로 나아가도록 지원하게 만드는 겁니다. 의도적으로 현명하게 사용하는 거죠. 기술의 주인이 되는 것, 바로 그겁니다.
결국 선택은 우리 각자의 몫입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독서를 어떻게 바꾸시겠습니까? 그냥 스쳐 지나가는 수동적인 입력으로 남겨두시겠어요? 아니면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강력한 결과물로 만드시겠어요?